뮤비 티저 잘 보셨나요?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음, 어떤 음이었어요? 어떤 음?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음, 일 번. 음, 음, 이 번. 음, 삼 번. 음, 다 똑같나? <laughs> 아, 저는 이제 스케줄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laughs> 음, 마음에 드시나요? 음, 음, 음. 이 노래는 처음 들었던 게 삼월? 삼월 때부터 들었죠. 편곡을 많이 했어요. 기대가 되시죠, 여러분? 과연 어떤 게 나올지 기대가 되시나요? <laughs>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카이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뮤비 티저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곰입니다. <laughs> 아유, 머리가 연습하고 와가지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하루하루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또 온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십팔 분 뒤에 티저가 뜨잖아요, 또 이미지가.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왔습니다. 네, 제가 웬만하면 오는데 요즘에 바쁘네요, 진짜. 여러분들. 그리고 뭐 지금 이때까지 지금 티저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잖아요, 여러분. 다양한 이미지들과 다양한 옷들과 다양한 컨셉으로. 음, 근데 시작에 불과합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타이틀이 굉장히 좋아요. 노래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녹음을 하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기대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어? 카이가 이런 곡을? 약간 이렇게 느끼실 것 같아. 아, 물론 신인 가수니까. 예. 오늘 다들 어떤 하루 보내셨나요, 여러분? 뭐 일 나가셨나요? 오늘 몇 요일이죠? 목요일. 목요일이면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직 제가 집에서 어디에서 라이브를 하면 좋을지 항상 고민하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 딱히 마땅히 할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거실에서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 봐요. 제가 만든 거예요. 미니언즈. 예. 이제 이런 건 시시해. 테크닉이 재밌어. 어, 여러분 신인 가수 카이거든요. 다들 지금 데뷔 팬이신 거예요, 여러분. 반가워요. 예. 아, 데뷔 신인 가수 치고 약간 여유롭죠? 어떡해? <laughs> 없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과 놀 만큼은 갖고 있거든요. 여러분, 오십구 분에 정확하게 아, 티저를 근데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다 같이 보셔야 돼요. 여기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티저, 티저를 다 보셔야 돼요. 제가 오늘 정확히 열두 시에 지금 이제 약 십 분, 십오 분 뒤에 티저가 하나 더 나오는데요. 여기 계시는 십이만 명의, 십삼만 명 대충 약 십삼만 명의 여러분들은 다 티저를 보셔야 합니다. 약속했어요. 약속. 반갑습니다. 데뷔팬, 새로 오신 데뷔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카이입니다. <laughs> 본명은 김종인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여덟 살 때부터 춤을 췄고요. 약 이십 년, 십구 년 정도 췄네요, 춤을. 예. 그리고요, 또 이제 저로 말하자면 김영김 씨예요. 예. <laughs> 김영김 씨고요. 그리고요, 어...
음, 또 뭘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십일월 삼십일에 데뷔를 하고요. 저는 곰을 좋아하고요. 또 옷을 좋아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 이맘때쯤이면 여러분들을 뵐 줄 알았어요. 뵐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아무튼 아, 앨범 사양이 공개됐죠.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나요? 전 개인적으로 저의 근본인, 어, 텔레포트, 텔레 뭐라고 하죠? 뭐 순간이동을 사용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굉장히 좀 멋있게 나온 것 같고, 포스터 같은 경우에도 저는 제 집에 걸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아서 액자를 좀 여기 비어있는 공간이 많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자랑스럽게 걸 예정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팬 여러분들이 저의 티저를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오늘 천만을 달성했어요. 그래서 온 이유도 있습니다. 여러분, 인스타 천만! <laughs> 예, 데뷔. 신인 가수인데 천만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천만을 달성할 줄, 아, 모두 여러분들이 있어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인스타를 좀 늦게 만들었잖아요, 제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천만을 달성했습니다. 숫자는 중요하지 않지만 기분은 좋네요, 여러분. 그래서 무슨 기념으로 제가 사진을 조금 공개를 할까 했거든요, 원래는. 잠시만요. 근데 딱히 새로운 사진이 없어요. 딱히 새로운 사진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천만 기념으로 약간의 스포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수록곡은 제가 여섯 곡이, 다섯 곡 있잖아요. 음까지 포함해서 여섯 곡인데 여섯 곡을 전부 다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타이틀을 정말 고르기 힘들었거든요. 기분에 따라서 타이틀이 바뀌어요, 저는.
오, 오, <laughs> 음, 정말 진짜 좋아요, 노래. 여러분. 진짜 좋아요. 어, 새로운 사진들이 좀 있네. 근데 이거 여러분들한테 다 있는 사진인 것 같은데 내가 다 공유를 해서 항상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어, 우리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팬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는 걸 좋아해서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너무 설레요. 어, 그러면 저도 막 그런 거 해야 되나요, 혹시? 엑소는 We are one, 슈퍼엠은 yeah 이거 했으면 카이는 뭐 해야 되나요? 예! 이렇게. 여러분 참 기다리셨죠? 아, 이게 엄청난 속보가 들어와가지고 엄청난 속보가 들어왔어요, 지금. 엄청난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여러분. 진짜 엄청난 속보가 들어왔는데 아우, 진짜 막 구 분 뒤가 기다려지네요, 정말. <laughs> 지금 엄청난 속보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진짜. 다들 지금 대기하셔야 돼요. 잠자면 안 돼요, 지금. 오늘 열두 시 잠자면 안 돼요. 잠자면 안 돼요, 진짜. 오늘 잠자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다들 심장 지금 잡고 있어야 돼요. 마사지 좀 하고 계세요. 지금 엄청난 게 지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 하다 했지? 무슨 얘기 했지? 기억이 안 나네? 너무 신났나요, 지금? <laughs> 신나버렸어.
아, 인사 방법. 맞다, 맞다. 인사 방법 얘기했었죠? 이렇게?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이렇게 열, 열 개자 써서 카이입니다. 카이. 저는 겸손하게 하겠습니다. 댄싱머신 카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 약 칠 분이 남았는데요. 제가 진짜 그거 많이 하잖아요. 버블 스포. 여러분, 버블 스포 많이 하잖아요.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엄청난 속보가 들어와서 신난 거예요, 지금. 어떡하죠? 춤이라도 출까요? 여러분? <laughs> 예! <laughs> 예! 예! <laughs> 너무 신났어. 나는 여러분들이랑 놀 때가 제일 신나요. 이게 이렇게 가면 눈높이가 더 잘 맞을 텐데. 이렇게? 이게 뭔가 거치대 같은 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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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니까 이렇게. 여러분, 오 분 남았어요. 오 분. 아, 심장 아파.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어. 다들 티저 재밌게 보시고요, 여러분. 또 찾아오겠습니다. 요즘에 쉴 때, 아, 저는 활동 끝나자마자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 계획이 있는데, 활동 끝나자마자 라면을 부셔 먹을 거예요. 그게 제 진짜 지금 소망이에요. 라면을 부셔서요. 라면 스프를 정확히 삼분의 일 남기고 다 넣고 흔들어서 그거를 먹는 게 제 지금 꿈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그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제 진짜 간절한 소망이에요. 라면 스프 넣은 라면 먹는 게. 건면 말고요. 튀김면으로. 그게 제 간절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깜짝 선물 갑니다. 진짜. 그리고 무언가를 더 하고 싶어요. 그냥 보라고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그래서 뭐 컨텐츠, 자컨 때 쓸 거, 뭐 이런 거 좀 에너지, 뭐 아이디어 주시면 하겠습니다. 신인이잖아요, 여러분. 신인이니까 재밌게 하죠, 언제나. 항상 재밌어. 근데 이번에 유난히 더 재밌는 것 같아. 근데 아, 저 첫 무대 했거든요. 근데 아, 그때 컨디션도 좀 안 좋고 떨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나도 떨더라고. <laughs> 그래서 기대 중이에요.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요. 네, 지금 이제 사 분 남았는데 다들 이제 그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심장 마사지도 좀 하시고 또 이제 그 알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전 이제 가겠습니다. 하지만 또 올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 또 봐요. 티저 재밌게 봐요.